제가 키가 큰 관계로 마이크를 잡고 하겠습니다. 안녕하세요. 마음피트니스의 권민희라고 합니다. 반갑습니다. 네. 이렇게 추운 날씨에 길거리 강연에 함께 해주시고 들어주셔서 진심으로 감사드립니다. 여러분들 새해 복 많이 받으세요. 네. 저는 오늘 일상의 깨달음이라는 주제로 여러분들과 강연을 나누러 이 자리에 섰습니다. 네. 어떤 깨달음을 얻었을까 여러분들 궁금하시죠? 오늘 아침에 제가 아침밥을 차리다가 저의 눈길을 끈 것이 있었어요. 바로 이 반찬 중에 하나인 고추부각이었거든요. 여러분들 혹시 고추부각 드셔보셨나요? 네, 저희 어머니 이봉순 여사님께서 가장 잘하는 음식 중에 하나가 바로 이 고추부각이에요. 가장 자신감 있게 하시는 음식 중에 하나인데요. 굉장히 예쁘게 튀김옷을 튀기고 그 안에 고소함을 담아서 이렇게 만드는 음식입니다. 우리나라 전통 음식 중에서 유일하게 튀기는 음식이 바로 이 부각이라고 하는데요. 이 부각을 잘 튀겨내려면 굉장히 숙성된 솜씨가 필요하다고 합니다. 지난 설 명절에 제가 집에 갔었는데 그때 이제 엄마께서 이 고추부각 그리고 한우 그리고 이렇게 그 사골 곰탕을 얼려가지고 이렇게 가져가라 이렇게 해서 내주셨어요. 그런데 제가 그것을 받아가지고 오면서 든 생각이 사실 사지가 멀쩡한 저도 아, 이런 거는 하기가 어렵다 이렇게 하면서 안 하게 되는 음식들이 바로 이 음식들인데요. 예, 엄마는 그걸 굉장히 수월하게 하시고 굉장히 쿨하게 이 냉동실에서 꺼내가지고 가져가라 이렇게 주시더라고요. 근데 그 엄마의 정성을 보면서 제가 오늘 아침에 이렇게 아침을 차리다 보니까 아니 고추부각에 글자가 있는 것도 아닌데 저한테 하면된다 이런 느낌을 주는 거예요. 그래서 아, 이게 뭘까 이렇게 곰곰이 좀 생각을 해보니까 저희 엄마가 작년에 이제 칠순이 되셨어요. 그래서 칠순 전후로 해서 굉장히 많이 어깨도 아프시고 또 다리도 다치시고 여러 가지 부상을 겪으시면서 여러 차례 이제 입원과 수술 이렇게 병원에서 치료를 좀 받으시는 경험이 있었습니다. 그래서 지난 몇 해 사이에 굉장히 그런 게 저한테는 좀 마음으로 좀 걱정도 되고 어려움이라고 느꼈거든요. 그런데 이번 설에 가보니까 그 병원 생활을 하시고 나오셔가지고 몸도 이렇게 움츠러드시고 걷는 것도 좀 어기적 어기적 하시고 그래서 제가 바라보는 게 되게 걱정이 되는 거예요. 그런데 그런 엄마가 제가 모르는 사이에 이 고추부각, 한우, 그리고 사골 곰국을 이렇게 냉동실에 얼려두시면서 쿨하게 가져가라 이렇게 하시는 걸 보니까 아, 정말 되면 하는 게 아니라 하면 되는구나 이런 생각을 오늘 아침에 좀 하게 됐어요. 예, 여러분들 되면 한다라는 생각과 하면 된다라는 생각 중에 어떤 게 더 쉽다고 생각하시나요? 많은 분들이 우스갯소리로 되면 한다고 많이 하세요. 그런데 사실은 우리는 일상의 삶 속에서 하면 되는 것을 더 많이 경험하고 있습니다. 만약에 엄마가 정말로 사부작사부작 그 고추부각을 해와서 그 정련된 솜씨로 이렇게 만들지 않았다면은 그렇게 맛있는 고추부각이 제 앞으로 오지 않았겠죠. 그런 것처럼 여러분들이 일상에서 출근하기가 어렵고 일하기가 힘들다 이렇게 얘기를 하시는데 실제로 여러분들은 매일매일 하면 되는 것을 경험하고 계세요. 제가 지난 1월에 미국도 플로리다에 가서 아바타코스라는 자기개발 프로그램에 참여하고 왔는데요. 그때 제가 미국에 가니까 평소에 생각도 안 나던 사람들이 생각이 나는 거예요. 예, 미국에 계신 친구들이었죠. 샌프란시스코에서 두 아이를 키우면서 워킹맘으로 일하는 박지연 변호사 언니, 그리고 보스턴에서 또 얼마 전에 출산을 하고 또 줄기세포 클리닉을 준비하고 있는 나유진 언니, 그리고 또 일상에서 여러 가지 그 미국에서의 삶을 개척해 나가고 있는 저의 친구들이 많이 떠올라서 미국에서 연결을 할 수 있었습니다. 그런데 제가 올랜도에서 이렇게 전화를 하고 연결을 했는데 저야 이제 당연히 미국을 갔으니까 아, 미국에서 좀 와서 얼굴 좀 보면 좋겠다 이렇게 했는데 샌프란시스코에서 이 올랜도까지는 상당히 많은 시간이 걸리더라고요. 우리나라에선 가장 멀리 가봤자 이제 제주도까지 1시간이잖아요. 그런데 그 거리를 뛰어넘어서 그냥 단지 미국에 갔으니까 놀러와서 얼굴 보라고 이렇게 하니까 그분들이 이제 좀 어려움을 표시하셨지만은 아주 오랜만에 화상통화도 하고 그 아이들과도 이야기를 좀 나눌 수가 있었습니다. 그러면서 어떤 면에서는 우리가 되면 하는 조건을 쉽다라고 여기게 되는데요. 사실은 하면 되는 것을 우리는 더 많이 일상 속에서 쉽게 하고 있다라는 생각을 좀 하게 됐어요. 제가 최근에 들은 가장 큰 칭찬 중에 하나가 어떤 거였냐면요. 저희가 12월 달에 그 마음피트니스에서 가까이 가기 질문 상자라는 이 신제품을 개발을 하게 됐거든요. 그래서 그 신제품을 가장 먼저 보여드린 분 중에 한 분이 제가 마지막으로 일했던 직장의 그 출판사 대표님이셨어요. 대표님은 지금 이제 곧 60을 바라보고 계신데 아직도 일하는 파워 워킹 우먼이십니다.
그런데 제가 2010년도에 그 직장을 나와서 이 마음 피트니스라는 컨텐츠를 만들기까지 이렇게 계속 활동해 나가는 것을 보시고 응원하고 지켜봐 주신 분이세요. 그분이 이번에 개발한 그 제품을 보면서 이거 너무 유용하겠다. 그리고 자기가 교회 이 청년들, 어린이들 그 봉사를 할 때 이걸 한번 써보겠다 이렇게 말씀을 해주시니까 저한테는 굉장히 격려가 되고 응원이 됐습니다. 그리고 며칠 후에 또 만났던 분이 제 잡지사에서 일했을 때 편집국장으로 계신 이은수 국장님이셨는데요. 그 국장님을 만나 뵙고 제가 이 마음 피트니스를 만드는 과정들을 이렇게 이야기를 나누면서 그 국장님한테 새로운 좀 영감을 드리게 됐어요. 그 국장님은 이제 퇴직하신 지 4년차 정도 되신 이제 퇴직 시니어 분이시거든요. 그래서 새롭게 창업을 좀 앞두고 계셨어요. 그런데 제가 그 얘기를 많은 시간 동안 한 2시간 가까이 이야기를 들어드리고 제가 창업하고 겪었던 그 경험들과 그리고 국장님께서 만들어주실 컨텐츠에 대해서 이렇게 같이 이야기를 두런두런 나누게 됐는데 국장님께서 네가 해주는 얘기가 너무너무 도움이 많이 됐다 이렇게 말씀을 해주시더라고요. 제가 사실은 글 쓰는 일로 굉장히 초짜였을 때 저를 굉장히 많이 도와주셨던 그 두 분의 여성 선배님들이 저에게 네가 내 인생에서 정말로 이렇게 도움이 되는구나라는 이야기를 해주셨을 때 저한테는 인생에서 정말 둘도 없는 칭찬이라는 생각이 좀 들었고 너무나 많이 뿌듯했습니다. 네. 그리고 앞서 이렇게 많은 영역에서 되면 한다가 아니라 하면 된다를 만들어 오셨던 그 여성 리더들이 제 주변에 많이 있는 것에 대해서 굉장히 감사하게 됐습니다. 저는 2019년도에 이렇게 만들어가고 싶은 게 바로 되면 하는 게 아니라 하면 되는 거를 좀 더 많이 만들어 보고 싶습니다. 여러분들은 지금 어떤 것들이 되면 하겠다라고 혹시 생각하고 계신 부분이 있나요? 이제 생각을 조금 바꾸셔서 하면 된다라고 생각을 하시고 그 선택을 믿으시고 그리고 앞으로 나아가시길 바랍니다. 혹시라도 마음에 좀 힘이 필요하시거나 마음에서 어려움을 좀 극복하시고자 하실 때는 네, 페이스북에서 <laughs> 마음 피트니스 검색해 주시고요. 네, 오늘 사실 영하 10도 굉장히 추운 날씨인데도요, 이 대학로에서 길거리 강연을 준비해 주시는 지혜발전소 여러분들, 제가 생각하면요, 정말로 되면 하는 게 아니라 하면 되는 것을 보여주시는 인생 선배님들이시죠. 예, 이 자리를 마련해 주셔서 다시 한번 진심으로 감사드리고요. 세상의 모든 이 워킹맘들, 엄마들 되면 하는 게 아니라 하면 되는 거를 정말로 보여주셔서 감사합니다. 여러분들 2019년도에 하시는 일마다 다 잘 되시길, 하시는 일마다 하면 된다라고 생각하시고 그쪽 방향으로 나아가시길 바랍니다. 지금까지 길거리 강연 들어주셔서 감사합니다.
네, 권 대표님 좋은.